여보, 티켓팅 성공했어?
응. 어, 성공했어.
어, 잘했어.
고맙네.
얼마나 힘들게 했는지 아십니까?
모릅니다.
자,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열심히 고속도로를 달려가던 중 티켓팅 시간이 다 되어옴을 느끼고 휴게소로 급하게 들어왔습니다.
어, 어, <laughs> 어.
그리고 급하게 주차를 하고 뛰어갔어요.
네.
근데 그냥 인터넷 하면 미안하니까 식사를 시키고 노트북을 켰는데 인터넷이 안 잡힙니다.
예. <laughs> 그랬어. <laughs> 어.
그래서 핸드폰을 켜고 핸드폰과 노트북에 인터넷을 연결했습니다.
예. 네.
그리고 주문은 나왔으나 티켓팅을 해야 되는 일념하에 티켓팅을 하고 계속 클릭하고 계속 클릭하고 계속 클릭했어요.
네. <laughs> 먹지는 못하고. 예. 어, 어,
근데 결론은 했어요.
어. 어. 했어? 아이고, 고맙네.
네.
어. 어떻게 밥은, 어, 어.
근데 문제는 그 밥은 짜장면에서 다 불었어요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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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뿐 짜장면 먹었습니다.
밥으로 짜장면 먹었어? 아유, <laughs> 다 부러운데.
불은 다 불은 짜장면. 당겨야지.
고맙네. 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아들.
네.
응, 어, 예.
일단은 꼭 아셨으면 해서요. 다른 의미는 없습니다.
감사합니다. 다음에 엄마 맛있는 거 사줄게.
자기 약속 들었지?
<laughs> 어.